안녕하세요. 과학송 창작 워크숍 생애 첫 노래 만들기 이야기 들려드릴 싱어송라이터 시와입니다. 저는 들여다보고 안아주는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음악가인데요. 제가 음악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요. 음감이 뛰어난 사람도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노래를 만들고 부르며 살고 있어요. 제가 처음 노래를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생각을 해보면 제 속마음을 누군가에게 얘기했을 때 혹시 나를 이상하게 보진 않을까? 나를 비난하지는 않을까? 같은 마음을 말로는 못하지만 노래로 만드는 일로 표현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노래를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렇지만 하고 싶은 말이 없어도 노래를 만들고 싶은 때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없을 때에는 노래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일 회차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없지만 노래를 만들고 싶을 때는요. 일단 눈앞에 보이는 것에 관해서 말하는 것으로 노래를 만들기 시작할 수 있고요. 지금 당장의 기분이나 마음을 노래할 수도 있어요. 지금 제 마음은 긴장돼 있어요. 이런 온라인으로 노래 만들기에 관해서 소개하는 영상을 찍고 있다는 자체가 좀 긴장되기도 하고, 실수할까봐, 틀릴까봐, 뭐 좀 잘못하진 않을까봐 막 긴장되는 마음이 좀 있어요. 그런 제 마음을 가사로 해본다면 실수할까, 틀릴까, 이상할까, 걱정들로 복잡한 마음 정도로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멜로디는 어떻게 만들지? 참 어렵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마음대로 노래를 흥얼거렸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혹은 잊어버렸지만 분명히 주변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너 어릴 때 이렇게 노래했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어렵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멜로디라는 건 한 음과 또 다른 음, 음 높이가 서로 다른 걸 이으면 시작되는 게 멜로디거든요. 제가 여기 앞에 계 이름이 적힌 종이를 준비했어요. 도레미파솔라시까지 다 있는 건데 종이를 하나 뽑아서 계 이름을 정해볼게요. <laughs> 레 나왔어요. 도, 시, 레도시. 제가 아까 제 지금의 마음을 가사로 쓴다면 실수할까, 틀릴까, 이상할까, 걱정들로 복잡한 마음이라고 했었죠? 그거를 가사로 쓰겠습니다.
실수할까? 실수할까? 틀릴까? 이상할까? 라고 쓰고 방금 전에 레, 도, 시를 뽑았는데 처음 가사가 실수할까 네 글자니까 걔 이름 하나 더 뽑을게요. 어, 어떡하지? 레, 도, 시, 솔. 이거 <laughs> 어떤 의미인지 한번 피아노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네요. 실수할까? 틀릴까? 예, 걔 이름도 또 뽑아볼까요? 자, 섞어서 도, 라, 시. 자, 틀릴까? 도, 라, 시. 도, 라, 시. 그러면 실수할까부터 쳐볼게요. 실수할까? 틀릴까? 어, 좋다. 실수할까? 틀릴까? 이상할까까지 가볼게요. 그러면 또 섞어서 실수할까? 틀릴까? 다음에 미, 도, 레, 파. 제가 지금 웃은 이유는 이게 어떤 멜로디가 될지 전혀 모르기 때문입니다. 미, 도, 레, 파. 이상할까? 이상할까로 할게요. 미, 도, 레, 파. 미, 도, 레, 파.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이렇게 계이름을 뽑고서도 멜로디를 기억하는 게 무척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잘 쓰는 방법은요, 스마트폰의 음성 메모 앱이나 동영상을 촬영해서 기억하곤 하거든요. 제가 뽑은 계이름을 피아노로 연주하는 걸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실, 실수할까, 틀릴까, 이상할까 라는 미묘한 느낌의 멜로디가 나왔네요. 이렇게 제가 했던 방법은 고민 없이 어떤 음을 소리낼 것인가를 수월하게 찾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예였어요. 이렇게 뭐 계이름을 쓴 종이를 섞어서 뽑아봐도 좋고요. 주사위를 굴려서 일이 나오면 도라고 하자, 뭐 육이 나오면 라라고 하자 이렇게 정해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멜로디를 만드는 데에 두려움을 없애드리고 싶어서 제안한 방법이었어요. 좋은 노래를 만드는 데는 어, 다듬어 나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요. 생애 첫 노래를 만든다면 이렇게 수월한 방법으로 과감하게 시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수영을 배울 때 물 위에 몸을 띄워보듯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물에 뜬다라는 걸 믿고 물에 몸을 맡겨보면 어느새 몸이 뜨잖아요. 그것처럼 누구나 노래를 만들 수 있다, 나도 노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음을 떠올려 보시면 노래를 만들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시작한 노래가 정말 좋은 노래가 될 수도 있고요. 모든 시도가 자신의 마음에 드는 더 좋은 노래로 나아가는 과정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과학송 창작 워크숍 첫 번째 시간, 오늘 멜로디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잠시 해봤는데요. 그러면 가사를 쓸 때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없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어, 기존에 있는 노래들을 들으면서 가사란 어떤 형태의 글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려드릴 노래는요, 제 노래고요. 제목이 새 이름을 갖고 싶어입니다.
갖고 싶어 새로운 이름, 다르게 살아보고 싶어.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시작하는 듯 새로운 인생 지어줄래. 새로운 이름, 다른 사람이 되고 싶어. 이제부터 만나는 사람은 새 이름으로 부르게 될 거야.
음, 음, 이 노래 가사를 보면요, 반복되는 부분이 눈에 띄실 거예요. 갖고 싶어, 지어줄래, 새로운 이름, 새로운 이름, 다르게 살아보고 싶어, 또 다른 사람이 되고 싶어. 글자 수의 반복도 보이고요. 똑같은 단어를 반복하는 것도 보이고요. 또 발음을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보이실 거예요. 노랫말이라는 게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 있어서 더 잘 기억되는 면이 있어가지고요. 이런 가사를 계속 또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이번에는 요즘 많이 들리는 노래 블루의 Downtown Baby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야. Baby without you I can't do this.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야. Baby, without you I can't do this anymore. 육이팔.
이 노래는 반복이 더 짧게 많이 나오죠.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야. 이렇게 짧게 많이 반복되다 보니까 더 좋은 노래로 들리고 더 많이 기억되고 더 많이 유명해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과학 노래 만들기 하실 때 가사에 혹시 막힌다고 느껴지신다면 이 반복을 해도 좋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또 가사에는 다른 특징이 하나 더 있어요. 멜로디에 얹어서 전달하는 이야기인 만큼 멜로디에 맞춰서 발음을 느려서 하거나 줄여서 하거나 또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추임새를 넣거나 하는 것도 가능해요. 노래 듣다 보면 뭐 오, 뭐 랄랄라라던가 뭐 베이비 이런 거 중간에 많이 넣잖아요. 이번에 과학송 만들면서도 그런 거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노래의 특징은 트로트에서부터 힙합까지 모든 장르에서 발견되는 특징이니까요. 잊지 말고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학송 창작 워크숍 생애 첫 노래 만들기 일 회차 마무리하면서 오늘의 미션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미션은 지금 보고 계신 과학송 창작 워크숍을 보고 있다는 인증샷을 찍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 채널에 올려주세요. 해시태그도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해시태그는 샵 온라인 과학송 창작 워크숍, 샵 국립과천과학관, 그리고 샵 온라인 청소년 과학송 경연대회입니다. 많이 올려주세요. 어, 오늘 첫 시간이 여러분께 노래를 만드는 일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이 회차, 삼 회차 때에는 가사와 멜로디를 직접 만드는 과정을 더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 시간들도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노래를 완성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